안녕하십니까. 통일브리핑의 이영아입니다. 한 주간의 통일 소식 전해드립니다. 지난 십구일 통일부는 이천이십육 년을 한반도 평화공존의 원년으로 만들기 위한 이천이십육 년 업무 계획을 대통령에게 보고했습니다. 통일부는 북미 대화, 남북 대화 재개와 평화공존 제도화, 새로운 교류 협력을 위한 창의적 접근 모색, 접경지역 평화 구축과 민생경제 활성화, 분단 고통 해소와 인도적 현안 해결, 평화통일 공감대 형성을 위한 경청 및 국민 참여 확대를 내년도 오 대 중점 추진 과제로 설정하고 만 칠 년째 지속된 남북관계 단절의 벽에 바늘구멍을 뚫기 위한 노력을 집중적으로 전개해 나갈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